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소방단기 한국사 문동균입니다. 자, 오늘 이제 소방시험이 이제 치러졌는데 여러분들 어, 수고 굉장히 많았습니다. 어, 저는 이제 간단한 한국사 총평을 진행할 거고요. 어, 전체 해설은 라이브로 제가 세 시에 진행을 해요. 그래서 그때 좀 더 자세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어, 이번 시험 전체적인 난이도는요, 우리 지난 시험 기준으로 볼 때는 지난 시험보다는 체감 난이도는 조금 더 어렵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해요. 네. 그 뭐 이유로 볼 때는 뭐 체감입니다. 어디까지. 어, 문제가 실제 되게 어려웠다는 얘기는 아니고요. 어, 체감 난도가 좀 어렵게 느껴지는 이유는 일단, 어, 우리 소방시험이 사료의 강을 두고 옳은 것을 묻는 문제가 대부분이죠. 이십 문제 중에 거의 이십 문제 가깝죠. 근데 이번 시험은 옳지 않은 것을 물은 문제가 네 문제나 돼요. 네, 그래서 거기에 해당되는 문제가 지금 보면은 뭐 구 번 문제, 그 다음에 십이 번, 십삼 번, 그 다음에, 어, 우리 화폐격, 어, 화폐정리사업 나왔던 십구 번 문제, 이렇게 네 문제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문제들은, 어, 선지들이 맞는지 틀리는지 일, 이, 삼, 사 네 개 선지를 모두 다 꼼꼼하게 읽어봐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, 어, 일반적으로 옳은 것은 정답 딱딱 떨어지는 문제보다는 좀 더 걸리거든요. 근데 그래서 체감 난도가 이전보다는 조금 높지 않았을까 싶어요. 근데 전체적인 주제나 문제들의 난도로 봤을 때는, 어, 크게 올라간 시험은 아니고요. 우리가 항상 어, 지난 시험보다는 좀 더, 어, 높아질 경우를 예상을 해서 대비를 했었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우리가 공부한 한도 내에서는 평이하게 모든 문제를 풀 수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네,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. 그리고 문항 비중 볼 때는 전근대사 열두 문제, 그 다음에 근현대사 여덟 문제. 우리 근현대사가 소방시험이 원래 비중이 좀 높았죠. 그렇죠? 네, 그래서 그렇습니다. 음. 어, 그나마 좀 당황했을 만한 문제는 사진이 잘 안 나오는데 이제 사진이 나왔죠. 오 번 문제. 네, 그래서 탑이 나왔는데, 어, 요 문제는 좀 특이했죠. 어, 미륵사지 석탑에서 익산, 네, 그 다음에 정림사지 오 층에서 네, 부여, 이 두 군데 중에 골라라 라는 문제였죠. 그렇죠? 네, 두 군데를 골라라. 네, 그래서 익산 지역사는 제가, 아, 시험에서 지역의 난이도로 볼 때는 중요도가 좀 떨어지는, 시험에서는 좀 떨어지는 지역이기 때문에 가능성은 낮는데, 낮지만 가능성은 있다. 그렇죠? 그래서 우리 미륵사지 석탑 얘기할 때 익산, 보덕국 가능하다. 근데 이제 그게 또 출제가 됐어요. 어떻게 보면 익산 지역사는 이게 시험에서는 처음 출제된 건데, 직렬들을 볼 때. 그래서 그 문제를 좀 당황하지 않았을까 싶고, 그 다음에 육 번 문제 사료. 네, 이것도 좀 읽어봐야 돼. 내용을 검토해야 되는. 우리 견험 문제였는데, 그죠? 뭐 투항했다. 그죠? 네, 그 다음에 반역한 아들, 뭐 이런 얘기 나오고, 그런 걸로 통해서 충분히 고를 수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네. 자, 그래서 전체적인, 어, 이렇게 해설을 좀 드렸고요. 네. 그래서, 아, 총평을 드렸고, 음. 그래서 당황해서 틀린 문제, 뭐 한두 문제 정도 제외하고는 여러분들이 합격권에 있으려면 뭐 최소 구십 점 이상은 확실하게 맞아줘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. 네. 그래서 그렇게 간단한 총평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네. 그래서 여러분 되게 수고 많으셨고요. 어, 본 라이브 해설은 제가 세 시에 별도로 진행하니까 그때 들어오셔서, 그리고, 어, 끝나고도 또 업로드 될 테니까 그 영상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. 고생 많았습니다. 네, 이렇게 총평 마무리하겠습니다.